무인택배함 믿고 택배를 받고 보관하시나요? 아파트나 오피스텔 무인택배함 비밀번호 누르고 안전하게 물건 찾는다고 안심하시죠? 그런데 이 중 일부 구형 모델은 비밀번호 몰라도 외부에서 쉽게 열리는 방법이 존재합니다. 바로 자력 개폐 방식의 취약점입니다. 몇몇 저가형 무인택배함은 전자자물쇠 대신 자석으로 고정된 단순 락 시스템을 사용하는데 이 경우 외부에서 강한 네오디움 자석만 대도 잠금 장치가 해제됩니다. 실제로 택배 도난 사건 중 일부는 이런 구조적 결함을 이용한 경우도 확인됐습니다. 문제는 이게 범죄로 쓰이기 전에 이미 온라인 커뮤니티에 장비까지 판매되고 있다는 점입니다. 예방책이 있을까요? 자석식 락이 아닌 전동 모터식 락 시스템 사용 확인. 아파트 관리실에 해당 모델 변경 요청. 고가 제품은 대면으로 수령. 내가 누른 비밀번호가 소용없는 구조였다면 안심하고 썼던 시스템도 허점이 될 수 있습니다. 혹시 여러분 건물의 무인택배함 구조 확인해 보셨나요? 숨겨진 보안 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알아두면 쓸모있는 정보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팔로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